이런 식으로 기존 핸드레일이 한 육백 정도로 이렇게 육백 높이로 이렇게 있거든요. 육백 높이로 있어서 이 부분 높이를 천 정도는 잡아줘야 돼요. 핸드레일이 구백에서 천백 정도로 보통 돼 있으니까 사람이 섰을 때 허리 위로는 올라가야 돼야 돼서 핸드레일의 기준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 기준에 그 맞지 않아 가지고 사백 정도의 높이, 삼백에서 사백 정도의 높이의 핸드레일을 이렇게 제작을 해 왔어요. 그리고 여기 오십짜리 앵글을 붙여줬고요. 그리고 이렇게 홀구멍 이렇게 잡아주고요. 여기다 유볼트를 다 걸어줬어요. 이런 식으로 걸어주면 흔들리지 않으니까 이렇게 핸드레일을 천 정도, 천오십이나 천 정도로 수정 작업을 좀 해줬고요. 현장에서 용접 작업이 안 돼서 이렇게 볼트 타입으로 했고, 볼트 타입으로 했습니다. 이게 파이프가 이십오 에이일 거예요. 이십오 에이일 거라서 어, 이거 밑에 것도 이십오 에이, 밑에 게, 밑에 기존 핸드레일이 이십오 에이라서 유볼트를 이 부분 유볼트 홀구멍 뚫을 때 그거 참고하셔서 하시면 됩니다. 여기 보시면 이거 유볼트 표인데요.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인터넷에 유볼트 거리라고 유볼트 규격이라고 검색하면 보통 다 떠요. 근데 이거는 다른 데 있던 거 복사한 건데, 보통 아까 전에 이십오 이라고 그랬죠. 이십오 이면 이게 삼십팔 밀리미터, 삼십 유볼트가, 유볼트는 이십오 이짜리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인치 머리 두께 삼십팔 밀리미터, 이게 맞나? 아, 이 부분 다시 봐야 될 것 같은데, 이 부분 다시 봐야 될 것 같고요. 잠깐만요. 이런 식으로 유볼트 규격 이렇게 검색을 하면 아까 전에 음, 표기 사이즈 이렇게 나와 있죠. 왼쪽 표기 사이즈 밑에 보면 이십오 에이 있죠. 이 부분하고 파이프 외경은 삼십사 밀리미터 이렇게 나와 있죠. 그러면 P, P를 한번 봐볼까요? P는 사십육이죠. 그러면 이 그림상 P가 사십, 센터에서 센터 거리가 사십육이 돼야겠죠. 그리고 내경은 당연히 외경에 맞춰서 하는 거니까 외경이 이 부분 보면 삼십사 밀리미터니까 그 부분이 현장에 설치되어 있는 외경 한번 재보고, 그리고 여기 유볼트의 거리를 한번 재보고 그렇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돼 있고 A타입, B타입, 뭐 C타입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약간씩 다르긴 합니다. 보통 기본적인 거 쓰니까 기본적인 게 A타입인가? 보통 B타입 써요. 이렇게 밑에 부분에 볼트 하나 꼽혀 있는 거. 이거는 위 하나, 아래 하나 이런 식으로 돼 있죠. 이거 같은 경우는 밑에 쪽에 볼트를 두 개 걸어주는 거는 이 볼트가 약간 더 길겠죠. 그런 거 생각하셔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